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완전 또 난리가 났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봤던 그 흐름이 또 나타나고 있는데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으로 전반적인 분위기는 나빴고 이 와중에 하락 종목도 상승보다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코스피 쭉쭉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켜주나 싶더니 한 번 더 하락해서 이천오백칠십사까지 내려왔고 믿었던 삼전도 오늘 또 일 점 삼 퍼센트나 하락하며 육만 칠천육백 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분위기가 조금 나쁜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이 와중에 코스닥도 오늘 하락을 피하지 못해서 팔백구십이까지 하락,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 요 친구들은 보합권을 나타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핫한 섹터 중 하나는 또 초전도체 관련주겠죠. 그 친구들이 지금 얼마나 핫한지 한번 보자면은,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도 거래량 짱짱하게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엄청나게 줄지 않았죠. 이 와중에 거래대금이 무려 일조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하지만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는 시가총액이 몇십 조나 되는 기업이니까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서남과 신성, 델타테크 각각 거래대금이 육천억 그리고 일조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시가총액은 서남이 이천억 내외고 그 다음에 신성 델타가 오천억 내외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 시가총액에서 이 정도 거래대금이 나오는 거는 진짜 미쳤다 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모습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여기도 또 엄청나게 큰 변동성이 나타났고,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미국 연구진 엘케이 구십구 초전도체 아니다. 게임은 끝났다. 야, 이거 제목이 완전 자극적입니다. 제목으로 그냥 전부 다 죽어라 이렇게 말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또한 이런 소식도 나왔습니다. 최근 들어 초전도체 테마주가 좀 과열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금감원장 리딩방 풍문 특별 단속한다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식이 연달아 나오자 투자 심리가 나빠지며 오늘 또 완전 난리가 나는 모습이 나타났다고 하네요. 그리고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개인이 혼자 매수, 외국인 기관 연기금 열심히 매도하고 있고, 연기금 최근 들어 매도세가 정말 큽니다. 이 와중에 사는 건 뭔가? 씨제이제일제당, 하이브, 네이버, 하나금융지주, 카카오를 매수. 그 반면 매도하는 거는 삼전, 포스코홀딩스, 엘지엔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 에스디아이를 매도합니다. 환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금슬금 올라가 천삼백십오 점 오 원. 그리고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혼조세를 나타냈고 특히 항생은 일 점 팔 퍼센트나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미국 선물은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조금 좋지 않고 씨피아이를 기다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선물은 외국인의 천억 원대 매도가 나와서 혼조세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고, 다만 옵션은 콜옵션은 매수, 풋옵션은 매도가 나왔습니다. 쇼핑을 보겠습니다. 개인, 삼성전자, 네이버, 레버리지, 포스코홀딩스, 에스케이하이닉스, 영풍제지, 에스티엑스, 금양, 삼성 에스디아이, 기아, 파두 이렇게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외국인은 포스코 인터내셔널, 에코프로, 엘지엔솔, 현대차, 대한항공, 삼성중공업, 고버스, 에코프로 에이치엔, 카카오뱅크, 삼성전기, 포스코 디엑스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하이브, 씨제이제일제당, 현대해상, 에코프로, 하나금융지주, 셀트리온헬스케어, 지에스리테일을 매수합니다. 주일장을 보겠습니다. 내일은 넥스틸 청약을 시작하는데 청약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았죠. 저 기릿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씨와 크래프톤 등 게임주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목요일입니다. 코츠테크놀로지 상장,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플러스 스팩 상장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미국 씨피아이와 한국 옵션 만기일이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초전도체 그리고 포스코 난리가 났습니다. 게임은 끝났다. 미국 메릴랜드대 초전도체 아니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오늘 열심히 올라가던 딱 이런 모습을 전부 다 나타냈습니다. 열심히 영차영차 올라가다가 쭉 하락하는 모습. 그래서 오늘 서남 하한가에 도착했고요. 덕성 하한가 근처에서 끝난 걸 확인할 수 있고, 모비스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하락, 신성 델타테크 마이너스 육 퍼센트 하락, 서원 이십사 퍼센트 하락으로 진짜 야 이게 코인 아니면 뭐임? 이렇게 말이 나올 정도로 매우 변동성이 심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가 좋았습니다. 포스코 그룹주 오랜만에 상승했고 오늘만큼은 에코프로랑 조금 다르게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스코 인터 십삼 퍼센트 상승, 포스코 스틸리온 팔 퍼센트 상승, 포스코홀딩스 육 퍼센트 상승, 포스코 디엑스 구 퍼센트 상승. 조선주가 또 좋습니다. 하반기 조선 수주 강세 전망에 차트가 그냥 기가 막히죠. 삼성중공업 삼 퍼센트 상승, 현대미포 일 퍼센트 상승, 한화오션 이 퍼센트 상승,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이 퍼센트 상승. 설탕주가 좋았습니다. 인도에서 설탕 수출 제한 우려가 나온다고 합니다. 대한제당 일 퍼센트 상승, 제일제당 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전력기기 관련주 계속 좋은 흐름을 나타내네요. 미국을 중심으로 한 탄탄한 수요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사 퍼센트 상승, 효성중공업 팔 퍼센트 상승, 재룡전기 십일 퍼센트 상승, 엘에스일렉트릭 이 퍼센트 상승으로 어제 우리가 전력기기를 공부를 해봤었는데 그 흐름이 계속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봇주가 좋았습니다. 유진로봇, 엘지와 협업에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 유진로봇 이십사 퍼센트 상승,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퍼센트 상승. 그리고 리튬주 중에서 미래산업 십칠 퍼센트 상승합니다. 나이지리아 리튬 광석 샘플 테스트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니켈 관련주인 에스티엑스 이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니켈 광산 지분 취득 계약 체결 소식에 좋은 흐름을 나타냈고, 휴온스 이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이 분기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페라이트 관련주인 디에이테크놀로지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페라이트 자석 이 차 프로토타입 제작 소식이 나왔습니다. 나이스 평가정보 십이 퍼센트 급락합니다. 코스피 이전 상장 소식이 나왔는데 어제는 급등하고 오늘은 급락을 했네요. 그리고 빅텐츠 오늘까지 청약을 진행한 친구인데 코넥스에서 또 하락했습니다. 이만 팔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청약을 하셨다면 세 시 사십 분 기준 일 점 오 개라고 하니까 한 개 내지 두 개 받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